ChronoArk 사십오 편 런던 블리츠 공습 속에 피어난 희망. 천구백사십 년 구월부터 천구백사십일 년 오월까지 영국은 역사상 가장 치열하고 파괴적인 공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시기를 사람들은 블리츠라고 부릅니다. 독일 공군 루프트바페는 런던을 비롯한 주요 도시들을 집중적으로 폭격했으며 이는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영국 국민의 사기를 꺾기 위한 심리전이기도 했습니다. 블리츠의 시작은 런던 중심가를 향한 무차별 폭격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발의 폭탄이 떨어졌고 빅벤, 세인트폴 대성당, 템스강 주변은 잿더미로 변해갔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영국 국민들은 상상 이상의 인내와 단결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지하철역을 임시 대피소로 삼아 밤을 지새웠고 아이들은 시골로 대피하며 전시를 견뎌냈습니다. 영국 정부는 폭격 속에서도 질서를 유지하고 국민을 안심시키기 위해 여러 조치를 취했습니다. 라디오 방송은 매일 아침 희망적인 음악과 정부 발표를 전했고 각 지역의 방공단은 소방과 구조활동, 대피 안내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여성과 청년 자원봉사자들은 식량 배급, 응급처치, 전선 지원을 담당하며 전쟁의 또 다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블리츠의 정점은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런던 대화재의 밤이라 불리는 공습이었습니다. 이날 수천 개의 소이탄이 런던 시내에 떨어지며 도시 전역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세인트폴 대성당이 불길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버틴 장면은 영국 국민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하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런던뿐 아니라 코번트리, 리버풀, 맨체스터 등 여러 산업 도시들도 집중적으로 공격받았습니다. 독일은 영국의 산업 기반을 무너뜨리려 했지만 영국의 생산력은 오히려 점점 회복되었고 대공방어망도 점차 정비되어 피해를 줄여나갔습니다. 이는 기술자와 과학자들의 노력, 그리고 국민 전체의 협력 덕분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영국은 단순히 폭탄을 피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정신으로 위기를 이겨낸 시기였습니다. 사람들은 파괴된 건물 위에서 일상을 이어갔고 아이들은 학교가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 전쟁은 끝나지 않았지만 삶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블리츠는 군사적으로는 독일의 전략 실패로 평가되지만 역사적으로는 영국 국민의 끈기와 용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런던 곳곳에는 이 시기를 기념하는 동상과 전시관이 존재하며 전쟁을 기억하고 교훈을 되새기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영국과 아일랜드의 갈등 속에서 비롯된 독립운동과 북아일랜드 분쟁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역사에서 가장 복잡한 문제 중 하나였던 이 갈등의 뿌리와 그 후폭풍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